안녕하세요. 위튼한의원의 김상태 원장입니다. 어, 구취가 나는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구취가 나는 원인은 크게 구강 내적인 원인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구강 외적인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구강 내적인 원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입 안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어, 냄새가 나는 걸 의미하고요. 어, 예를 들면 뭐 치, 잇몸에 염증이 생겨서 치주염이 생겼다. 그걸로 인해서 어, 냄새가 날 수 있고, 이럴 경우에는 치과에 가셔야겠죠. 어, 그 다음에 또 입안에 어떤 혀에 설태가 굉장히 많이 껴서 그로 인해서 냄새가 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설태라는 것은 입 안에 있는 것이지만 설태가 끼게 되는, 설태가 그렇게 많이 끼게 되고 잘 안 없어지는 원인의, 어, 원인을 잘 살펴보면 그건 꼭 구강 내적인 원인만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음, 그거에 대해서는 어, 앞으로 찬찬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구강 외적인 요인, 예를 들면 뭐 몸 안에 어떤 심각한 질환이 있어서 어, 그 몸 상태 때문에 어떤 염증으로 인해서 냄새가 올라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그 기저질환을 치료를 하셔야겠죠. 그런데 저희 한의원에 이제 구취 증상을 가지고 찾아오시는 분들 대부분은 어떤 심각한 내과 질환이 없으시고 어, 어떤 치과 질환이나 입안에 다른 어떤 염증적인 요소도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어, 이런 분들은 그러면 왜 구취가 나는 것인지 어, 살펴보면은 대부분 어떤 타액의 어, 건강 상태와 관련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취 증상에 있어서 타액이 왜 중요하냐면요. 어, 타액이라는 것이 우리 입안에 어, 청결을 관리해주는 어떤 관리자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타액이라는 것은 일단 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우리가 청소를 할 때 물을 사용하듯이 타액의 분비량이 줄어들면 청소를 할 때 물을 조금 쓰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청소를 할 때 깨끗한 물을 써야 되는데 타액의 어떤 탁도, 어, 그러니까 맑은 침이 나와야 되는데 좀 찐득찐득하거나 어, 그런 점도가 있는 침이 나오면서 오히려 입안을 제대로 청소해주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어, 이러한 타액의 건강 상태가 구취에 아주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대부분의 구취 환자들은 어, 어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심각한 기저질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하루에 이를 여러 번 닦음에도 불구하고 구취가 난다고 호소를 하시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자신의 어떤 타액 분비량이나 타액의 탁도, 아니면 입안의 피에이치, 어, 즉 침으로 인해 조성되는 어, 산성도, 이런 것들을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정리를 해보면 음, 구취 원인은 치과 질환, 내과 질환의 원인이 있을 수 있고, 이 두 가지에 특별히 해당하지 않더라도 어떤 몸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악화되어서 어, 침의 분비량이나 어, 청결도가 떨어지면서 구취를 유발할 수 있게 됩니다.